너무 많이 돌렸네, 양말이랑 팬티.
제 팬티가 없거든.
진짜 그거 똥이, 똥이 팬티가, 똥이 팬티. <laughs> 뭔지 알지?
<laughs> 어, 요, 이 상태.
똥이 팬티.
자,
오.
제작은 우선 이 쓰리디 프린터로 뭔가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게 없을까. 이 가구를 만들기에는 비용도 많이 들고 또 뭐가 많이 드는데 그걸 조금 더 감소시켜보자. 그 비용과 그리고 나무로 하지 못하는 걸 할 수 있는 게 이 쓰리디 프린터란 말이지. 그래서
근데 확실히 이게 쓰리디 프린터가 있으니까 이런 거 만들지, 우리가.
어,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가지 돌린 거네, 이렇게.
그치, 요거 이제 요게 여기서 쫙 하면 뿅뿅빵빵 이렇게. 자, 이거를 이제 여기로 옮겨서 이 쓰리디 프린터로 돌릴 준비를 하는 거지.
음.
여기서 이제 서포트 말도 있지. 또. 자, 여기서
양말을 만들게 된 이유.
양말을 만들게 된 이유는 정말 간단합니다. 물론 내가 첫 번째로 내가 귀찮아서, 이 양말이 없으면 그냥 나무채로 그냥 나무를 잘라야 되는데 그거 너무 귀찮단 말이지.
나무를 잘라야 되는데.
그냥 그럴 바에 이거 양말 하나 이렇게 딱 만들면은 그냥 이렇게 이렇게 그냥 어.
사람이 뭐를 만들 때 귀찮은, 귀찮으면 뭘 발명을 한다더니.
내가 왜냐, 그리고 이거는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내가 이렇게 만든 게 아니라 쓰리디 프린터기가 만들기 때문에.
자기는 유에스비 북 꽂아놓고.
어, 그치. 아니지. 근데 대신에 이런 고민이 있어야지. 각도와 구멍, 그리고 이 미세한 디테일, 이거, 이거 보잖아요.
어, 미세한 디테일도 들어가 있네. 오, 진짜네.
여기 그냥, 그냥 딱 직사각형이 아니라 어느 정도의 라운딩을 줬다, 이 말이다.
어, 보자. 어떻게 돌아가는지. 아, 맞네.
그냥 딱 사각형이 아니라 라운딩. 다, 다 이런 디테일이 있다, 이 말이다. 여기, 여기도 보면, 빙, 빙 이렇게 돌아간다. Slicing.
여덟 시간 오십구 분 걸린다. 이거 하나 하는데 아홉 시, 아홉 시간 걸린다 이 말이다. 이거. 와.
오.
기계가 위, 일 층부터 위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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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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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뾰로로로로 이렇게 짠, 이렇게 짠 하고 나타나는 거지.
오.
짠.
오.
왕 무거운 사람이 앉았을 때 앉아주세요.
어, 안 돼.
힘, 힘 빼고, 힘 빼고. 어때? 튼튼해?
뭔가 좀 어, 튼튼한 것 같은데? 튼튼한데.
제가 매달려 보겠습니다. 운동 다 했다. 이제 우리는 이것밖에 못 만들어요의 첫 번째 프로젝트지. 얘는. 자, 뭘로 만들어졌냐? 이거는 목봉.
어,
얘는 이제 아직 샘플이긴 한데 자작나무 십이 티짜리로 이제 씨엔씨로 돌려서 뽑아온 거고, 지금 보시, 보면 이 양말이랑 뭐라 하냐, 양말? 양말이랑 이거 연결한 조인트, 커넥터, 어, 팬티, 어, 팬티 좋네.
네. 팬티, 팬티 같은 거. 캔, 다리, 양말.
어, 팬티랑 양말은 이제 쓰리디 프린터기로.
보통이가 입는 팬티 같아.
얘 같은 경우 다리 하나는 이제 두 시간짜리. 그러니까 세 개 하면 여섯 시간에 얘는 열 시간 돌렸나? 열 시간.
근데 퀄이,
프린터로 돌려서 이게 중간중간마다 이제 돌린 흔적들이 있긴 한데, 음.
근데 그것도 돌린 것 같은데.
근데 이게 뭐, 우린 이거밖에 못 만들어요니까.
근데 따지고 보면 우리가 만든 게 아니라 기계, 기계가 열두 시간씩.
기계가 만든 거긴 하지만 이제 머리는, 머리는 내가 쓴 거기 때문에 내가 만든 거다.
저기 있잖아. 그 노동청에 신고할 만한 수준 맨날 밤새도록 기계 돌아가.
기계는 괜찮아. 쟤는 신고 못해.
어, 이거 딱 끼우면 이 혼자
어, 이거는 이제 지금은 샘플이라서 아직은 어, 얘를 이제 조금 더 디벨롭 해야지.
얘를 지금 보완,
이거, 이거 철사 이렇게 아무리, 아무리 이름이, 어, 우리는 학교, 우리는 지금 이거밖에 못 만들어요.
고양, 고양이도 싫다고 하잖아.
지금, 지금 우리는 이거밖에 못 만들어요. 아, 우리는 이것밖에 못 만들어요. 지만 이거는 좀 너무하다. 이 철사. 아, 좀 치워라, 좀. 그래서 이제 앞으로 얘를 일단 보완할 생각이고, 그리고 이 부분이 좀 헐, 아! 아! 이게 나무 사이즈가 이십오 티짜리 목봉인데 이게 구멍이 이십오 티인데 나무마다 이게 사이즈가 다른 건지 이게 헐렁헐렁 하단 말이지. 근데 안, 근데 이걸 고민되는 게, 근데 원래라면 이제 요렇게, 자, 요렇게 이렇게 한 세트로 해서
또 보완해야 될 점이네. 음, 좋아,
딱 어느 정도 딱 꼽는 맛이,
이거 조립하는 맛이네.
음, 좀 꼽는 맛이 있어야 되는데 너무 이게 벌렁벌렁 해버리니까. 근데 이거 앉으면 이렇게 힘이 가해져서 이렇게 튼튼하다. 아, 진짜 좀 가라, 씨. 봉인이다, 이 자식아. 아, 됐, 됐다. 자라, 잠들어라, 씨. 어쨌든, 어, 앉으면 근데 이게 딱 힘이 딱 가해져가지고 이게 흔들리지 않는다, 이 말이지.
나는 흔들리던데.
그, 아니야, 그 기분, 기분 탓이야, 그.
가벼운, 가벼운 사람. 그리고 나무 다리빨을 저렇게 길게 자르니까 예쁜 것 같아.
얘는 이제 좀 앉았, 아, 좀 이렇게 앉아야 돼.
음,
느낌. 다소곳하게, 다소곳하게 앉아야 되는데 얘는 어, 좀 편하게 이제. 나 카페에서 이제 커피 한 잔 마시자.
음, 어, 어, 되게 예쁘다. 나와봐. 를 뭐 만들면 될 것 같은데.
어, 무슨 하드웨어 딱 해서 이렇게 탁탁, 그, 그, 액자 그리 줄 조이는 거 있거든?
어, 맞아.
그런 거.
어, 사- 준비한 거 아니에요?
아니, <laughs> 진짜 준비 안 했거든?
준비한 거 같은데?
뭐예요 이거?
그, 약간 낙하산 줄이라고나 할까.
오, 오, 이번에
해서, 이렇게 묶는 거야, 이렇게. 감성적으로.
구멍 뚫어갖고.
아니, 이러면, 이, 이 밑으로만 딱 해놓으면 돼. 가져가.
아니면 그냥 후드티
아이씨.
두고 갈까요?
이거 왜 두고 갈래? 이거 두고 갈래?
좀.